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그 모세에게 어떤 명령을 주셨는지, 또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으로 나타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소중한 사명과 함께 약속이 무엇인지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3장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모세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로 가까이 왔는데 하나님께서 이 땅이 거룩한 땅이다. 내가 선 땅, 내가 바로 서 있는 이 땅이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라고 하는 말씀이 어떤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가 이 말씀을 문자적으로 보면 우리가 교회당에 들어와서 예배당에 들어와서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앉아 있는 이곳이 거룩한 장소인데 신발을 벗어야 하는가? 아마 신발을 신고 있는 분들은 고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배당도 지금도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그런 예배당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고 있는 이 신발을 여기에서 의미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신발은 그 모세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옛 습관들, 옛 모습들, 옛 사람들, 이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고 종은 신발을 벗게 되어지는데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주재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종으로 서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거룩한 곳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임재해 있는 그곳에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땅이 거룩한 곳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예배 드리고 있는 이 장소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이곳은 하나님이 임재하신 장소, 또 하나님 예배하는 장소, 하나님의 집으로 우리가 나와서 예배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더욱 하나님 앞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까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나에게 레마의 말씀으로 들려오도록 귀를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곳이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각 사람에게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우리가 벗어야 할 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신은 우리의 지나온 삶 속에서 살아왔던 모든 죄성, 죄악의 모습들의 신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어떤 미움으로 가득 차 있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마음에 거짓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불신앙했던 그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의 옛 모습, 옛 생활, 이런 죄악된 신발을 벗어버리라. 모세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 모든 삶이 다 어떻게 생각하면 또 이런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돌아보면 우리 인생은 죄악으로 얼룩져 있는 우리의 심령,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거룩한 땅에 섰으니 이 신을 벗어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어떤 자만심, 자만심의 신발, 나를 의지하려고 내가 주인 되어 있고 내 뜻, 내 생각대로만 하려고 했던 그 신발을 벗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 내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뢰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잠언 3장 5절로 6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6절 말씀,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그동안 삶은 자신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뢰하는 것보다는 내 명철, 내 지식, 내 경험을 의지하며 살아왔던 그 삶. 모세는 그런 삶을 통해서 수없이 실패를 거듭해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자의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모세를 향하여 이제는 그 신발을 벗어버리라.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왔던 것들을 끊어버리고 벗어버리라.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라 라고 하는 말씀. 또 다른 신발을 벗으라라고 하는 그 의미는 그 모세가 안고 있었던 과거에 많은 실패와 상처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오면서 실패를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상처가 없는 사람은 또 없을 것입니다. 모세가 궁궐에서 생활하다가 히브리 민족을 구원해 보려고 그러다가 살인자가 되어서 실패자가 된 것입니다. 도망자가 되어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쳐서 40년을 살아오고 있는 그런 시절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실패의 경험이 있고 누구나 다 상처가 있는데 이 상처나 실패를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면 나는 못한다, 할 수 없다. 자신을 돌아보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우리 자신임을 깨닫게 되어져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 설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향해서 네 발에 신을 벗어버려라. 너의 상처도 너의 아픔도 너의 실패도 다 이제는 벗어버리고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인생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 너희가 선 이 땅, 너희가 예배하는 이 장소, 바로 하나님이 임재한 거룩한 곳이니 너희의 신발을 벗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돌아갈 때는 여러분 신발을 다 벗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죄악의 신발도, 자기 주장의 신발도, 이 모양 저 모양 상처의 신발도, 교만의 신발도 다 벗어버리고 우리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가 종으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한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얼마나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는지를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보고 듣고 아신다. 그리고 찾아오셔서 그들을 건져내시고 인도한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약속의 땅으로 내가 데려간다, 인도한다. 두 번째 말씀은 그래, 보고 듣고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보고 듣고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7절로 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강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찾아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건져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꿈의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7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보고 계신다. 다시 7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근심을 알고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분명히 본다는 것, 정확히 본다는 것입니다. 자세하게 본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자세하게 정확하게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드리는 예배자의 모습, 여러분의 예배하는 모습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드려야 되는데 예배 드리지 않고 예를 들어서 저 산으로 둘러 나간다면 그것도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는, 보고 계신다. 우리 예배 생활, 우리의 기도 생활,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 아무도 모르게 내가 봉사하고 헌신해서 섬기는 것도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보신다. 여러분 성전에 나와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한나는 사무엘상 1장에 보면 성전에 나와 기도할 때 그 입술만 움직이면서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한나의 삶이 너무 애통했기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웠기 때문에 큰 소리로 기도도 못하고 그저 입술만 움직이면서 그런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한나에게 사무엘을 허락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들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근심을 알고 라고 해요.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근심들, 미래 희망이 없습니다. 내 자식들은 어떻게 될까? 태어나면 노예로 태어나. 서러움이라고 그러죠. 아픔이라고. 그 근심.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서러움, 그 아픔들. 사실은 우리가 가족들 간에도 내용을 잘 알지 못합니다. 남편의 그 아픔을 아내가 어떻게 다 알아주겠습니까? 아내의 그 아픔을 어떻게 남편이 다 알아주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커가면서 그 아픔을 어떻게 부모가 다 알겠습니까? 그러나 아시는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 근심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게 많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시죠? 내 형편을 아시죠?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여러분, 이런저런 어려운 문제 때문에 상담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목회자가 성도의 사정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아시오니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할 뿐이에요. 목회자의 어떤 아픔들, 그런 어떤 고통들을 성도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는 하나님. 그러면서 그 알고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보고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듣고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그 나다나엘 얘기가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데요. 나다나엘은 빌립을 통해서 전도를 받게 되었는데 그때 그런 얘기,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자마자 그런 얘기를 합니다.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나다나엘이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했더니 주님 말씀은 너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모습을 보아. 그곳에서 내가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그리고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너의 모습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바로 무화과 나무 아래는 그런 장소입니다. 요한복음 1장 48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에 보았노라. 아멘.
주님이 다 보시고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듣고 알고 계신다는 거죠. 보시고 아시고 그리고 찾아오신 그런 나다나엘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 가운데 고통을 당하는데 주님이 찾아오셔서 그들을 건져내시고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8절 말씀 다시 한번 3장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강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아멘. 하나님이 내가 내려가서 내려가겠다는 것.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건져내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사건을 성육신 사건이라고 합니다. Incarnation, 성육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를 건져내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하여 십자가 위에 피 흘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대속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신 것입니다. 찾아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건져내는 것은 구속해 주신 것. 여러분, 예수의 피를 통해 오늘 우리는 다 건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그 땅은 아름답고 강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으로 우리를 데려가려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미래의 땅이, 우리의 희망이 바로 여러분 가나안 땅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천국까지 우리를 데려가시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보고 듣고 아신다. 찾아오셔서 건져내시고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신다. 보고 듣고 아시고 찾아오셔서 건져내시고 구원해 주신, 건져내시고 데려가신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보고 듣고 아시고 찾아오시고 건져내시고 데려가십니다. 아멘. 우리 한번 옆 사람에게 한번 다 같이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그렇게 선포해 보요. 다 같이 시작. 보고 듣고 아시고 찾아오셔서 건져내 주시고 우리를 데려가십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너를 보내겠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라. 모세에게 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모세는 내가 누구이기에 일을 합니까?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의 함께 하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10절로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백성을 보고 듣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건져내기 위해서 모세를 보내시겠다는 것입니다. 너가 가라. 너가 가서 그 백성을 건져내라. 근데 그 모세는 하나님, 제가 누구이기에 하나님 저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저 실패자가 되었고 살인자가 되었고 도망자가 되었고 그저 미디안에서 이 광야에서 40년 동안이나 살아온 이제 노인이 되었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라고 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기 때문에 너는 그들을 건져낼 것이고 이 산에서 예배할 것이다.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말씀. 여러분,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그 명령 앞에서 고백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우리에게 소중한 사명들이 주어졌을 때, 전도의 사명이 되었던 어떤 사명이 되었던, 하나님 저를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누구에게 일을 합니까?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기에 내가 그들을 건져내어서 이 산에서 예배하게 될 것이다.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 자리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할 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들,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습니다. 창세기 37장 이하에 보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의 얘기가 나옵니다. 형들의 미움을 받아 팔려갑니다. 노예가 됩니다. 감옥에도 갇힙니다. 근데 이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9장 2절로 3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3절 말씀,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이 모든 범사가 형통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약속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라고 하는 약속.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넉넉히 사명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이 땅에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 꿈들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반드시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에는 아주 오래된 길이 있습니다. 8,000년의 시간 속에 다듬고 보듬으며 지켜낸 생명의 길, 순천 갯벌. 천년의 가치를 담아 오롯이 간직해온 치유의 길, 순천 선암사. 그 길 위에서 펼쳐지는 수많은 삶의 이야기들.
세계 속에서 빛나는 그 귀한 가치를 더 나은 내일로 이어가는 시간. 2025 순천 세계유산 축전.